근데 여기 있으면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건 이 사람은 사실은 네, 연금처럼 월세 받게 해주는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황 소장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어떤 영상을 유튜브에서 봤어요. 그 내용 잠깐 알려드릴게요. 뭐냐면요, 스티브 잡스가 1997년도에 연봉 1만 달러, 지금으로 하면 뭐 1,000만 원 좀 넘는 돈이죠. 그때 당시 그게 뭐 많은 돈인지 적은 돈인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. 영상 내용에서는 그게 많지 않은 돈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도 책에서 봤나 뭐 어떤 뉴스에서 봤나 기억이 안 나는데, 능력이 있는데 연봉을 뭐 1달러, 뭐 10달러를 받는다고 하고 일을 했던 뭐 기사를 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요, 실력이 우선인가 아니면 돈과 대우가 우선인가에 대해서예요. 우리가 흔히 이런 얘기 하잖아요. 받은 만큼 일한다. 더 줘야 일하지, 더 주지 않으면 더 이상 하진 않는다. 그게 내가 손해 안 보는 법이다. 이런 얘기 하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러면 그때 당시에 스티브 잡스나 아니면 유명한 CEO 이런 분들이 왜 낮은 돈을 받고도 일을 할까요? 돈이 필요 없어서일까요? 아니면 내가 그 자리를 그냥 갖고 있고 싶어서일까요? 저는 그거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그분들은 그걸 아는 거죠. 내 능력, 내 실력이 우선이고 대우나 돈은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에 대한 대가는 뒤에 따라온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. 내 실력을 증명하면 그 어디에서도 그에 합당한 대우는 받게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유튜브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저는 참 답답해요. 왜냐하면 내가 받은 만큼만 일한다. 그 누구도 받은 만큼만 일하는 사람에게, 물론 요새는 받는 것보다도 못한 사람들도 있으니까요, 받는 만큼만 일하는 사람을 더 대우해 주려는 사람은 없어요. 그렇죠? 받는 것보다 더 일하는 사람을 더 대우해 줄 수는 있죠. 우리가 지금 일하는 분이라면 내 밑에 누가 팀원이 있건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운영자라서 아니면 우리 직원이 있건 하면 이 사람이 받은 만큼 일하는 사람을 더 대우해 줄 일은 죽었다 깨나도 없어요. 이 사람이 받은 것보다 더 일을 할 때 그에 맞는 대우를 해주려고 하죠. 실력 대비 대우와 돈이지, 대우와 돈을 높여줬을 때 실력이 따라 올라간다? 그런 일은 죽어도 없죠. 근데 세상에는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보면서 너무 답답해요. 그렇게 되면 당사자는 언제 발전해요? 늘 비슷한 금액의 대우만 있을 텐데 그러면 이 사람은 언제 발전해요? 평생 이대로 간다는 거죠. 물가 상승률을 좀 감안한 연봉 상승 좀 있겠죠. 그렇지만 이 사람의 실력이 높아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실력이라는 게 좋아지려면 대우와 상관없이 노력해줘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. 대우와 상관없이 내가 능력을 갖추는 게 최우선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돈을 받는 거거든요. 근데 내가 능력이 이만큼 좋아졌는데 대우가 별로야. 그럼 전 그건 당연히 그만둬야 된다고 생각해요. 물론 요구하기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근데 내가 실력이 그대로면서 더 많이 받길 원한다? 커뮤니티 이런 데 보면은 우리 회사 대우가 안 좋아가지고 뭐 딴 데 가면 더 무슨 좋은 대우 있고 뭐 어디 가면 뭐 좋, 그게 사실이라면 글로 가는 게 맞죠. 우리 회사가 내가 다니는 회사가 아니면 내가 있는 직장이 나를 그만큼 대우 안 해준다. 다른 데가 대우 훨씬 많이 해준다. 그럼 글로 가는 게 맞죠. 근데 여기 있으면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건 이 사람은 사실은 실력이 별로 없다는 거를 증명하는 거나 똑같아요. 자기 글로 가기 불안하거든요. 안 받아줄 수도 있거든요. 무조건 실력과 능력이 먼저 수반되어줘야 대우와 돈이 따라와요. 공부를 잘해야 성적이 잘 나오는데 20등 하는 애를 <laughs> 성적표 위주여서 15등이라고 해줬다고 해서 이 친구가 공부 잘하는 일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이 친구가 좋은 대학을 가는 것도 아니잖아요. 시험 보면 뻔한 건데요. 즉 노력이랑 실력이 먼저 가고 나서 대우와 돈이 따라온다는 거. 이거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받은 만큼만 일한다는 그런 생각으로는 내 인생은 변화가 없다는 거죠. 발전되기 어렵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부분 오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러니까 물론 저희 채널을 보는 분들은 발전하려고 하는 분들, 이전 상황보다 더 나아지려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은 사실은 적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조금이라도 그런 게 있다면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했던 적이 있으신 분이라면 오늘부로 그 생각을 한번 잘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